DKBS 뉴스. 국민연금 평균 실제 수령액이 은퇴 전 생애 평균 소득의 이십사 퍼센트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적은 강수량으로 가뭄 피해가 가시화되면서 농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베네수엘라에서 반정부 시위 소요 사태로 사십팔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십이일 감사원의 감사 보고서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국민연금 소득 대체율이 이십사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생애 평균 소득의 오분의 일도 안 되는 수준으로 이 정도로는 최소한의 노후 생활도 어렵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이시디를 포함한 국내외 학계에서 제시한 수준인 칠십 퍼센트에 크게 못 미칩니다. 전문가들은 국민연금뿐만 아니라 퇴직연금, 개인연금 등 사적연금과 예금적금을 포함한 다양한 노후소득 보장장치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올해 전국 평균 강수량이 십오 밀리미터로 예년 이백구십오 밀리미터의 육십 퍼센트에 그치면서 농가들의 비상이 걸렸습니다. 농업용 저수지의 전국 평균 저수율 역시 칠십이 퍼센트로 예년보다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 모내기 등 본격적인 영농기에 접어들면서 저수, 저수율이 계속 하락해 앞으로 강수량이 적을 경우 경기 남부, 충남 서부 지역 등 일부 지역에서는 농업 용수 부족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영농급수에 차질이 없도록 가뭄 피해 우려 지역에 영농급수 대책비로 사십억 원을 긴급 지원했습니다. 또 지역 상황에 맞게 간이 양수장 설치, 용수원 개발, 양수장비 보급 등도 실시했습니다. 농식품부는 앞으로 가뭄 급수 상황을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가뭄 피해 최소화를 위해 최선을 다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베네수엘라 반정부 시위가 칠 주째 이어진 가운데 시위 소요 사태로 사십팔 명이 사망했다고 에이에프피통신이 정부 발표를 인용해 현지 시간 이십이일 보도했습니다. 비공식 집계로는 지난달부터 이어진 반정부 시위와 약탈 등 소요 사태 속에 최소 오십이 명이 사망한 것으로 추산되었습니다. 중도 우파 야권과 지지자 약 스무만 명은 경제 실정과 민주질서 억압 등을 이유로 마두로 대통령의 퇴진을 요구했습니다.
비정부 인권감시단체인 포로패널에 따르면 지난달 일 일 이후 반정부 시위와 약탈 등 소요 사태로 인해 수백 명이 다치고 이천이백 명이 구금됐습니다. 구금된 이들 중 백육십일 명은 군사재판의 판결로 수감됐습니다. 끝으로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흐리고 한때 비가 있겠습니다. 최저기온은 영상 십삼 도, 최고기온은 이십사 도, 강수 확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 이상으로 DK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제작의 디케이비에스였습니다.